안녕하십니까 세계유천 여러분. 오늘은 2022년 12월 3일. 어제 여러분 밤에 도화의 기적을 봤죠? 오늘 여기 이제 부천에 이렇게 실로암 사장님 머리의 기적을 보십시오. 머리가 이렇게 점점 많아져 가지고 이제 굵어지고 밑에까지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바르시면 지금 염색을 안 해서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많지만 염색하시면 더 풍성해 보이실 겁니다. 그러나 진실은 시간이 필요해요. 머리카락이 뭐 뱃속에, 엄마 뱃속에서부터 그냥 왕창 나오는 게 아니고 조금 자라나왔다가 한 1년 이상 커야 수북해지죠. 지금 이제 8개월 가까이 됐는데 그래도 꾸준히 쓰시니까 이 앞에가 참 그 전에 텅 비었었는데 제법 많이 채워져 가지고 이제 활주로가 점점 울창한 숲이 돼서 토끼가 뛰어놀게 생겼습니다. 어떠세요? 써보시니까 이제 재미가 있어요?
예.
<laughs> 아, 사장님이 이렇게 빡빡하게 그러시면 안 되는데 말이요. 예? 여기 예전에 비하면 참 정말 많아졌네. 그러니까 영상은 거짓말을 안 하기 때문에 영상으로 틀림없이 이렇게 보면은 모든 사람이 봐도 정말 많아졌구나를 느끼실 겁니다. 이 머리카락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연구하고 세계적인 사람들이 연구했지만 확실하게 보여주는 사람이 없어요. 다 거짓말로 다 하는 거지. 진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올백출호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실로암 사장님 이제 올해 얼마 며칠 안 남았는데 잘 마무리하시고 대박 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간판은 실로암에서.
수고하십시오.